자, 오늘 28층에서 처음으로 이제 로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형이에요. 로프는 저한테 배워요, 그래도. 동생이 알고 보니까 대전 현역 로프 1인자. 아주 스무스하게 잘 내려가고 있네요. 아래 한번 보세요. 아래 한번 보세요. 오, 좋아. 높긴 높아요. 구멍 뚫린 데가 왜 한참 내려온 것 같은데 더 내려가야겠네. 그 구멍 뚫린 데 있잖아요. 한참 내려가네. 저기다. 형, 다 왔어요. 도착. 후드캡 있는 데서 스톱.